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약국실습 둘째 주 3일차입니다. 오늘 날씨가 약간 꾸리꾸리 하거든요. 아니나 다를까 오후에 비가 온대요. <laughs> 뭐 비가 오면은 뭐 비가 오는 대로 그렇게 해야겠죠. 오늘의 목표는 실수 안 하기. 계속 뭔가 목표가 똑같죠. 뭔가 목표를 바꿀 필요가 있다고는 생각하는데 실수를 안 하는 게 제일 중요한 목표이기 때문에 실수를 안 하는 것부터 우선 조금 어느 정도 안정이 된 다음에 다음 목표로 가야겠습니다. 여튼간 오늘도 파이팅! 파이팅! 성게알 미역국, 성게알 미역국. 닭 한 마리 칼국수 먹으러 왔어요. 아, 닭 반마리 칼국수. 이거 먹기 전에 에피타이저 하라고 그 보리밥을 주네요. 보리밥은 젓가락으로 이렇게 밥을 비벼줘야, 아이고 밥 튀었다. 이렇게 비벼줘야 맛이죠.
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끝이 났네요. 오늘 수요일이었는데 오늘 약국 근무를 할 때 비가 엄청 많이 내렸어요. 비가 엄청 많이 내려서 뭔가 약들이 눅눅해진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약들이 되게 자주 깨지더라고요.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래서 오늘 제가 약을 하는데 약을 많이 깼어요. 다행히 그 반티로 나가는 약들을 깨가지고 다행인데, 여튼 오늘의 목표는 결국에는 실패라는 거죠. 에휴, 저는 왜 이렇게 실수를 해도 참 그런 쪽으로 실수를 하는지 모르겠어요. 조금 덜렁거리지 말고 침착한 약쿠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봅시다. 오늘 운동을 좀 빡세게 하긴 했지만 그래도 엊그저께보다는 좀 알이 덜 배긴 것 같아요. 다행히도. 그렇고 오늘 그리고 저녁에 닭칼국수를 먹었는데 닭칼국수가 진짜 맛있더라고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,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칼국수거든요. <laughs> 칼국수여가지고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. 딱히 맛집이라고 소개된 음식점은 아니었는데 그런 칼국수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 되게 좋아한답니다. 여튼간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안녕.